혹시 이번에 재수를 할지 아직 고민 중이신가요? 유학을 준비하는데 어느 국가로 갈지 막연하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이 영상은 막연하게 재수를 하지 말라는 그런 영상은 아니고요. 재수는 싫지만 유학을 막연하게는 생각을 해봤다는 분들에게 그 생각에 후회가 없을 수 있도록 해드리는 그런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 영상에서는 재수 말고 유학을 생각했던 분들이 어떻게 유학을 생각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그 결정을 통해서 어떤 길을 갔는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오늘의 주제는 이런 고민 중이신 모든 분들을 위한 현실적인 대안이 되는 유학 방법에 대해서 준비해봤어요. 중요한 포인트는 제일 마지막에 나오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사람들이 재수나 반수를 하는 이유는 어떤 걸까요? 수능날 컨디션이 안 좋아서 실수로 한두 문제를 틀려서 목표하는 대학에 합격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막상 대학교에 들어가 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대학 생활과는 많이 다르고 이 전공이 나와는 잘 맞지 않는다는 생각 때문에 아예 다른 학교 다른 전공으로 바꾸고 싶어서 이런 결정을 내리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다시 이야기를 해보면 이런 이유 때문이죠. 내가 원하는 대학이나 전공을 가지 못해서. 그런데 이왕 공부를 다시 해보실 거라면 선택과 기회의 폭을 넓혀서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부터 국가별 대학교에 실제 합격한 사례들과 조금 더 유리하게 진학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 텐데요. 끝까지 들어보신다면 국내에 있는 대학교를 진학하시는 것보다 해외 대학을 진학하시는 게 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처음 말씀드릴 이 학생분은 목표로 하는 한국 대학교가 있었지만 점수가 나오지 않아서 삼수까지 했던 학생분인데요. 많은 노력을 했지만 수능 성적이 원하는 대학교 성적에 못 미쳐서 결국은 대학을 입학하지 못했던 케이스였죠. 하지만 상담을 하면서 국내 입시를 포기하고 영국 대학교로 목표를 바꾼 결과 세계적인 명문대학인 맨체스터 대학교 경제학 전공으로 입학을 했던 사례인데요. 일반적으로 파운데이션이라는 대학 예비 과정을 거쳐야 해요. 사실 이 방법이 우리나라 학생분들에게는 제일 유리한 방법이죠. 특히 내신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은 학생분들에게는 더 유리할 수 있는데요. 파운데이션 과정은 수능처럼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과학 등 여러 가지 과목을 공부하는 게 아니라 본인 전공에 맞는 세 과목의 성적, 그리고 공인 영어 성적만으로 대학을 입학해요. 심지어 대학을 입학할 때 한국 내신은 들어가지 않고 오직 파운데이션의 성적만으로 대학을 입학을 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었던 이 학생분은 경제학을 전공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학생분들이 성적이 제일 잘 나온다는 수학과 비즈니스 스터디, 그리고 선택 과목 하나를 공부했죠. 그리고 물론 공인 영어 성적인 아이엘츠 성적을 만들어서 이 세 성적과 아이엘츠의 성적으로 맨체스터 대학교를 입학했어요. 파운데이션 입학부터 영국 대학교 입학까지 영어 연수 육 개월, 파운데이션 구 개월, 총 일 년 삼 개월 정도가 걸렸죠. 그렇다고 파운데이션 코스가 마냥 쉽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닌데요. 이 코스에서 본인의 전공에 맞게 어떤 것들을 공부하는지 미리 알아두시는 게 중요하고, 짧은 시간 내에 영어로 전공에 필요한 과목들을 공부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폭넓은 공부보다는 집중도 있게 본인 전공에 흥미있는 과목들을 공부를 하시기를 원하는 분들에게는 유리한 방법이죠. 특히 우리나라와는 입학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수능을 마치시고 바로 준비하신다면 시간 낭비 없이 세계적인 대학으로 진학할 수 있다는 너무나 큰 메리트가 있는 방법이죠. 지금 말씀드릴 이 학생분은 경쟁이 치열했던 고등학교를 나왔던 학생분으로 내신 성적이 오 등급으로 그렇게 성적이 좋진 않지만 학습 능력은 뛰어났던 학생이었어요. 이 학생분은 수능을 마치고 재수를 할지 아니면 유학을 할지 고민을 길게 하셨던 분이셨는데요. 이유는 당시 아이엘츠나 토플 같이 공인 영어 성적 준비를 전혀 하지 못했었고 미국에는 아예 가보시지 못하셨던 분이셨는데, 결국은 이 학생도 한국에서 목표한 대학보다 랭킹도 높고 세계에서도 인지도가 높은 위스콘신 메디슨을 진학하셨어요. 하지만 다이렉트로 위스콘신 메디슨에 바로 일 학년으로 진학을 했던 건 아닌데요. 삼 개월 정도 미국에서 영어 공부를 하면서 현지 적응을 하시고 이 년 동안 같은 위스콘신 주립대학교 캠퍼스에서 학점을 따며 공부했었죠. 이 학점을 통해 위스콘신 메디슨 삼 학년으로 편입을 하는 방법으로 공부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미국은 편입을 통해 대학을 가는 방법이 굉장히 많죠. 이런 방법을 소프트 랜딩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방법은 대부분의 학생분들이 일 학년이나 이 학년을 입학이 비교적 쉬운 학교에서 학점을 딴 이후에 이 학년이나 삼 학년으로 원하는 대학으로 편입을 하는 방법을 이야기하는데요. 하지만 앞서 이야기한 영국처럼 필요한 과목만을 딱 정해서 공부하는 방법이 아니라 우리나라 학생분들이 대학교에서 일 학년 때 교양 수업을 하는 것처럼 미국에서 대학 생활을 해야 되는 부담이 있어서 어느 정도 현지에서 내 학점을 관리해주고 원하는 대학에 편입 시 필요한 부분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가는 게 좋겠죠. 이 학생분은 고삼을 마치고 원하는 대학으로 진학을 하지 못하고 군대를 먼저 다녀온 이후에 전역 후 대학교를 해외로 알아보셨던 사례였는데요. 미국이나 영국보다는 호주로 대학을 진학을 하고 싶어 하셨었어요. 이 학생분이 호주를 선택한 이유는 아무래도 군대를 다녀와서 최대한 졸업을 빨리 했으면 좋겠다는 이유에서였죠. 호주의 경우 대학교 입학 전 diploma라는 코스를 들으실 수도 있는데요. 코스를 수료하면 대학교 이 학년으로 진학을 하게 되고 학사가 삼 년으로 끝나는 호주 대학교의 특성상 diploma 일 년 이후 학사과정 이 년으로 총 삼 년의 기간으로 대학을 졸업하게 되죠. 결국 이 학생은 스포츠로 유명한 호주의 디킨 대학으로 입학을 하셨었어요. 이 학생분 같은 경우 영어가 부족해서 육 개월 정도 호주에서 영어를 배우시고 이후 diploma 코스를 들어가셨는데요. 결론적으로는 호주로 가서 대학을 졸업하는데 삼 년 육 개월이 걸리신 거죠.
재수를 한 이후에 한국에 있는 대학교를 새로 입학을 하시는 것보다 훨씬 짧은 기간으로 호주의 학사를 따오신 경우가 되겠죠. 게다가 학생 비자를 취득한 이후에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는 호주의 특성상 중간중간 아르바이트를 하시면서 생활비를 보충하셨다고 하셨는데요. 이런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는 부분 때문에 어느 정도 비용적인 부분도 세이브를 하셨다고 하셨어요. 물론 이렇게 짧은 시간에 코스가 이루어지는 만큼 영어를 충분히 하신 이후에 호주의 diploma 코스와 대학으로 입학을 하셔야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런 diploma 코스들을 제공하는 학교들이 제한적이라서 어떤 전공으로 어떤 학교로 갈지 충분히 상담을 하신 이후에 학교들을 알아보고 진학을 하셔야 되겠죠. 앞서 이야기 드렸던 사례들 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국가로 다양한 방법으로 진학을 했던 사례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학생분들마다 각자 준비하는 상황들이 모두 다르고 어떤 거를 먼저 준비해야 하는지가 정말 천차만별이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재수를 하지 않고 만약에 유학을 준비를 하신다면 그것을 결정하는 시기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아요. 비용적인 이유도 있는데요. 대부분의 해외 진학 프로그램들이 성적 장학금뿐 아니라 얼리 버드 장학금이라고 해서 입학을 신청하는 순서로 주는 장학금도 있거든요. 이런 장학금의 규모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느 국가로 어느 전공으로 갈지 빨리 정할수록 얻을 수 있는 장학금들이 많이 있고 선택의 폭도 많이 넓어지겠죠. 이뿐만이 아니라 공인 영어 점수를 만드는 시간도 필요하니까요. 유학을 결정하고 준비하는 시간도 어느 정도 여유 있게 시작하셔야 되겠죠. 하지만 이미 영어를 굉장히 잘하시고 나는 공인 점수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렇다면 이런 부분들은 좀 생략이 되겠죠. 개인의 준비 상황 따라 많이 다르니까요. 개별적인 상담을 하시면서 유학을 나가는 일정을 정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한국교육개발원에서 발표한 재수에 대한 연구 보고서에서는요, 표본이 많고 사람마다는 다르겠지만 재수를 한 학생의 등급이 평균 영 점 칠오 등급 오른다고 해요. 이렇게 아주 큰 변화 없이 일 년을 공부를 하시는 것보다는요, 해외 대학교에서 더 좋은 환경에서 더 많은 걸 배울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게 한국의 대학생활보다 더 좋다고 느끼는 학생분들이 많았었어요. 그리고 해외에서 공부한 국가에서 졸업 후 취업까지 기회를 얻는 경우도 많았었는데요. 특히 전공 따라 조금은 다르겠지만 미국에서 스템, 그러니까 이공계 쪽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 전공을 공부한 이후에 추가적으로 더 주어지는 오피티 기간이나 영국에서 공부 후 받을 수 있는 피에스더블유나 캐나다에서 공부 후 받을 수 있는 피지더블유피 같이 해외 대학을 졸업하면 주어지는 취업을 알아볼 수 있는 기간이나 제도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죠.
물론 재수를 한 이후에 한국으로 진학 이후에 다양한 경험을 하실 수 있는 방법들도 있겠지만 앞에서 이야기한 글로벌한 경험이나 해외에서 찾을 수 있는 커리어적인 부분에서는 해외로 나가서 생활을 한번 해보시는 게 조금 더 인생에 있어서 좋은 기회를 만날 가능성이 더 크지 않을까요? 앞서 이야기했듯이 이외에도 다양한 케이스들이 많고 학생분들마다 모두 조건이 다르니까요. 궁금한 부분이나 본인의 상황을 이야기해 주시면 그 상황에 맞게 알려드릴게요. 왜 생각이 많으면 용기가 사라진다고 하잖아요. 충분히 고민하고 생각을 하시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어떤 순간엔 용기를 내는 것도 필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도 쉽고 재미있는 유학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